자, 한 주간의 울산 소식을 전하는 울산 TMI2 이제 12월의 세 번째 주 첫 번째 키워드입니다. 안전모 재탄생.
안전모가 새롭게 탄생했어요?
그렇습니다. 울산시가 전국 최초로 폐안전모를 활용해서 새로운 안전모로 재탄생시키는 업사이클링 사업을 시작을 합니다.
어제 시청 행사를 하나 갔다 왔어요.
아, 얘기 들었어요.
강연을 하는 건데 이제 사람들이 저를 알아보더라.
아, 그래?
<laughs> 시청 사람들이니까 엘리베이터 이러는 거야. <laughs> 그래서 내가 처음에는 잘 못 알아봤대요.
아.
긴가민가 했대요. 왜요? 이렇게 하니까 이제 화면에 얼굴 너무 크게 나온대요. 자꾸 뒤로 가지 마세요.
자, 우리 한국산업안전보건공단에 따르면 폐안전모는 이 소재의 복합성 그 물질 때문에 재활용하지 못하고 연간 50만 4천 개가 그냥 소각 처리가 됐었던 거예요.
아깝긴 하다.
그러니까 산업체가 많은 울산 지역에서는 이게 버려지는 폐안전모가 너무 많아서 이것도 아깝지만 또 환경오염에 어차피 소각하려면 불태워야 돼요. 그럼 연기 날 거고 이게 되게 골칫거리였죠. 자, 이에 울산시는 말이죠. 폐플라스틱으로 인한 환경오염을 줄이는 것뿐만 아니라 자원의 선순환 그리고 안전 가치를 확산을 위해서 한국산업안전보건공단 그리고 한국철도공사, 주식회사 우시산 그리고 주식회사 한국몰드와 협력을 했고요. 수차례의 실무회의와 또 제품 개발을 진행한 결과 8월에 경량 안전모, 가벼운 안전모 시험 제작에 성공했고요. 12월 7일 폐안전모 새활용 업무 협약을 체결하게 됐습니다.
이 모든 것들이 있던 거를 다시 탄생시킨 거잖아요.
그렇죠. 름디 남편분도 안전모 쓰실 거 아니에요?
쓰죠.
쓰죠.
안전화도 쓰고.
저는 안전모는 안 쓰거든요.
예.
그냥 일반 모자를 쓰고 다니고요.
<laughs> 네. 근데 이제 산업 현장에는 무조건 필요하니까.
그래서 협약에 따라 울산시는 재활용 사업을 홍보, 또 판로 개척 등 구매 지원을 맡아서 진행을 하고요. 한국산업안전보건공단은 본 사업과 지원 총괄 그리고 안전모 인증 등 기술을 지원합니다. 이게 안전모라고 재활용해서 만들었는데 실제로 사람들이 쓰고 안전한가에 대한 그렇죠.
테스트들을 해야 되겠죠.
자, 그리고 한국철도공사에서는 자체 사업장 내에 발생하는 폐안전모를 제공하고요. 사회적 기업인 우시산에서는 수거하고 분리하고 또 전처리 그리고 새 안전모를 판매를 담당하게 됩니다. 새 안전모 제품 개발과 제작은 한국몰드에서 이런 회사들이 민관이 합쳐서.
민관 협력.
네.
네.
제 생각에는 플라스틱을 제작해서 새롭게 만드는 것보다 품질 좋고 싼 안전모가 더 생겨나고 또 이 안전모가 다 되면 다시 또 만들고 이런 리사이클링이 정말 울산 대한민국뿐만 아니라 지구에 정말 필요한 일이 아닐까 싶습니다.
지구도 되게 기뻐하겠다.
지구야 기쁘니?
기쁘니?
물어보잖아. 우리 지구는 대답을 안 해요. 저희 집에 아들 같네요.
요즘 이제 뭐 사춘기에 접어든 거예요?
들어놓고 안 듣는 게 사춘기고 재훈이는 안 들어요. 이번 폐안전모 새활용 시범 사업이 성공하고 지속성을 갖게 되면 우리 울산뿐만 아니라 국내 산업 현장에서 버려지는 모든 폐안전모를 재활용할 수 있기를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